한남동 관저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고받던 공수처는 영장 집행 불발 이후 긴급 회의에 들어갔습니다.
네, 구체적인 상황 공수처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팽재용 기자 전해주시죠.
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 나와 있습니다. 공수처는 체포영장이 불발된 뒤인 조금 전 두 시 삼십 분쯤 이제 긴급 백브리핑을 열고 관련된 상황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했는데요. 관련된 내용 사회부 법조팀 이채영 기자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기자, 일단 브리핑이 삼십 분 정도 진행됐는데 주로 어떤 내용을 얘기했는지 주요 내용 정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일단 오늘 말씀 주신 것처럼 오늘은 결국 긴박한 대치 끝에 일 차 집행이 불발됐습니다. 공수처로서는 오후 두 시 사십 분에 공식 브리핑을 열고 지금 현장 상황상 체포영장 집행이 불가능하다라고 판단한 이유를 좀 조목조목, 조목조목 구체적인 상황을 이제 들면서 설명을 했거든요. 일단 결국에는 관저 이백 미터 이내까지는 접근을 했습니다.
예.
네, 이곳까지 접근을 했는데, 어, 버스나 승용차 등을 동원해서 열 대 이상이 지금 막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상황에서 이제 지금 공조본 인력이 한 백여 명 정도 투입이 됐었는데요.
예. 네.
이것보다 두 배 많은 한 이백여 명 정도 많은, 네, 인력이, 네, 그렇습니다.
아, 경호처 인력들이 있었단 말씀이신 거죠? 예.
경호처 인력과 군 인력을 포함해서 이백여 명이 겹겹이 벽을 쌓고 있었다.
예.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도저히 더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고요.
예.
좀 혹시 모를 인명피해, 부상자가 발생할 수 있는 우려가 좀 큰 상황이었다. 이렇게 좀 설명을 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연합뉴스티비에서도 앞서서 이 체포영장 집행 관련된 취재를 해서 영상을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그 내용이 이제 조금 전 브리핑에서도 그대로 이제 설명이 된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관저 공간이 이렇게 넓지 않았고 거기에 차량도 이제 빽빽이 서 있었었는데 실제로는 열 대 정도의 차량이 그 관저에 서 있었고 그 사이로 이제 공수처 수사 검사와 공조본 인력 백 명들이 들어가려고 했지만 이 경호처 인력은 오히려 이거보다 두 배 더 많은 이백 명 정도가 막고 있어서 결국엔 안전의 우려가 있어서 공수처가 철수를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군요.
네. 네, 말씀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일 차로 저희가 이제 현장 기자들이 파악을 했을 때, 어, 경호처 소속 버스가 일 차적인 관문 앞에서 가로로 차벽을 쌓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예.
이걸 어떻게 뚫고 이제 공조본 수사 인력들이, 어, 들어갔을 때 경호처장을 만났습니다.
네. 예.
경호처장을 만나서 이제 체포영장을 제시를 하면서 좀 협조를 요청하는 구역에 있었는데 이때도 좀 이제 강경하게 나왔거든요.
네. 예. 네.
경호법을 이제 근거로 들면서, 어, 경호구역으로 수색이 불허한다.
예.
이렇게 좀 강경한 입장이 나왔었고, 이제 그때도 이미 경호처 직원들이 한 오십여 명이 이제 들어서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찌됐든 이걸 뚫고 한 백오십 미터 정도 이제 산길로까지 올라갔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예. 네. 네.
근데 갔더니 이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십여 대의 차량들이 좀 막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어, 여기서 이제 수많은 인원들이 한 곳에 좁은 통로에 있다 보니까 이 수를 넘고 들어가기엔 좀 안전상 좀 우려가 있다.
네.
예.
라고 이제 현장에서 판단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이 장면에 대해서 이제 공수처가 직접 브리핑을 통해 상황을 설명을 했던 건데요. 사실 이 상황에서 보면은 이제 안전사고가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몸싸움이 좀 있었다, 이런 설명도 있었죠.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공수처 브리핑에서 집행 과정상에 몸싸움이 있었다. 그러니까 크고 작은 물리적 충돌이 있었다고 밝혔고요. 심지어 이 경호처, 어, 어, 인력들이 이제 팔짱을 끼고 막아섰다. 이런 표현까지 썼거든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현장에서 좀, 어, 이제 예상했던 뭐 변수들이 있었겠지만 좀 이 몸 안전사고에 대한 우려가 가장 컸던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공수처 검사 세 명이 이제 관저 거의 근처까지 진입을 했고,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을 만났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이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은 공수처 검사에게 어떤 설명을 했습니까?
네. 네, 일단 저희가 열두 시쯤에, 어, 윤 대, 윤석열 대통령 측의 변호인이죠. 김홍일 변호사와 윤갑근 변호사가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후 윤 대통령과 이제 혀, 논의를 이어간 걸로 보이는데 지금 이제 공조본 측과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 두 명이 만났을 때, 어, 공조본 측에서 이제 영장 집행할 뜻을 재차 밝혔고 다만 이제 변호인 측에서는 수사권 없는 기관의 이 영장 청구가 이제 불법이다라고 기존 입장을 좀 재차 밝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은 공수처 수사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 그러니까 내란죄 수사를 할 수 없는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 체포영장을 집행받은 것 자체가 불법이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 주장을 또 한 번 반복한 거군요.
예. 네. 맞습니다. 그 주장을 되풀이한 것이고요.
예.
다만, 다만 이제 절차를 협의하는 게 어떠냐, 좀 이런 대화는 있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일종의 좀 마지막 협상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진 않아 보이는데, 예, 그럼에도 오늘 집행은 더 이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철수를 했습니다.
예. 일단 공수처의 변호인이 정식으로 선임되진 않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변호인단이 공수처 검사들을 만났다는 것, 이 자체는 앞으로 좀 더 대화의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런 부분으로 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윤석열 대통령 측의 입장을 조금만 더 짚어보겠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측은 이 체포영장이 이 결국엔 집행되지 않은 뒤에는 또 한 번 공수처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 즉각 입장을 냈습니다.
네.
윤갑근 변호사가 밝힌 내용을 좀 보면요. 내란죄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일 급 군사기밀 보호시설 구역에서 기동대를 동원해서 물리력을 행사했다.
네.
그래서 강하게 좀 반발했습니다. 그러니까 강제로 집행하려고 한 것에 대해서 유감이라고 표현을 하면서요. 그러니까 어제도 이런 주장을 계속했거든요.
예.
기동대 병력을 동원해서 영장을 집행하는 것 자체가 이게 불법 체포 감금 미수죄에 해당한다.
예.
오히려 이제 엄중 경고한다고 메시지까지 낸 상황이었습니다.
경호처에 체포를 당할 수 있다, 이런 발언까지도 했었었고요.
예, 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런 이 대치 속에서 결국에 공수처의 오늘 첫 번째 체포영장 집행은 불발이 됐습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관심인데, 일단 공조본의 움직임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공조본은 경호처장과 차장에 대해서 즉각 입건을 하고 내일 공조본에 출석하라는 입장을 밝혔는데 이게 어떤 내용인가요?
네, 지금 경찰 특별수사단이 박종준 경호처장 그리고 경호차장에 대해서 특수공무집행 방해 혐의를 입건하고 내일까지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공수처가 사전에도 좀 경고성 공문을 보냈거든요.
예, 그렇죠.
지금 공조본의 영장, 적법한 영장 집행을 막아설 경우에 어, 특수공무집행 방해죄를 이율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 어, 물론 이제 현장에서 이걸 직접 뭐 긴급 체포를 할 수 있느냐, 입건을 할 수 있느냐 이 부분도 적법적인 어떤 절차의 문제를 따져, 예, 따져본 것으로 보이고요.
네. 하진 않았지만, 네, 따진, 네. 예.
현장 채증까지도 좀 이뤄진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현장에서 경호처 관계자를 오늘 즉각 체포하진 않았습니다. 경찰도 오늘 이 대치 상황과 관련돼서 체포된 인력은 없다라고 말을 했는데 일단은 내일 이 출석을 하라고 통보를 한 상황인 만큼 앞으로 경호처와 공조본의 갈등 상황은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가장 큰 관심은 육 일까지 남은 체포 영장 시한에서 공수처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 부분인데 공수처가 입장을 발표한 게 있나요?
네. 네, 지금 어, 이번 체포영장의 유효기간이 오는 육 일 자정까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영장을 어, 시도할 가능성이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주말이라 좀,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내일이 주말이거든요.
예.
주말 상황이 뭐 집회라든지 교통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공수처는 지금 언제 재집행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정확히 밝히진 않고 있고요.
예.
다만 재집행은 법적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어, 재차 집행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긴장을 늦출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음. 예, 일단 여진 좀 여, 열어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상황 자체는 공수처에게 좀 어려운 상황이 된 것도 맞습니다. 아무래도 일 차 집행을 하면서 이 시선도 많이 집중이 됐고 또 주말과 그리고 마지막 남은 이 월요일날 집행하는 것도 시간적 압박이 있기 때문에 공수처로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고려를 조금 더 한 뒤에 최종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공수처는 만약 이번 체포영장이 기한 내에 집행되지 못할 경우에는 연장할 수 있다는 뜻도 밝힌 바 있는데요. 아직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공수처가 어떤 결정을 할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앞으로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좀 주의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공수처에서 전해드렸습니다.